아, 힐링이나 하자. 원조, 원조 몸풀기. 살기 시끄러우니까 그냥 집어넣지 말고 그냥 가자. 근데 영집이라면 좀 할만해. 성역이나 십 년 매미에선 좀 어려운데 영집이라면 가능할지도. 옛날에는 진짜 삼십에다 마스크 삼십만 해놓고 그랬어요. 내가 옛날에 약간 미쳤었나봐. 어떻게 마스크 삼십을 넣고 할 수가 있지? 마스크 진짜 질세가 안 돼. 호박. 예, 달배랑 호박은 진리죠. 아, 이거 오랜만에 그 뭐지? 도콘이나 해봐야겠다. 예, 예, 가능하죠. 예, 저 영집을 너무 많이 해서 영집이 약간 쉬워요. 예. 저한테는 약간 쉽거든요. 영집이. 내가 고정 도콘이 넣었나? 아, 넣었네. 여기서는 이제 늘 하던 것처럼 돌진해서 북쭉 놓고 터지면 그때 걸어. 늘 하던 것처럼 이래 하면 되겠죠. 아, 그래요. 경종한테 걸리면 그냥 개판되죠. 경종이 진짜 강하다는 거예요. 티어는 한 이 티어 정도 되고 일 티어는 도콘이랑 거미지. 거미는 애초에 위치를 알 수 없어서 불만 깜빡이면 거미가 있는지 몰라서 약간 의문사 당할 수도 있고 갑툭튀, 어, 갑툭튀 당해서 갑자기 죽을 수도 있어요. 그 뒤에, 뒤에서 막 갑자기 덮칠 수도 있고. 뭐 구슬. <laughs> 예예. 항공 루트 보여줄 수 있냐고요. 대식가, 대식가는 딱히 항공 루트가 한 곳밖에 없어. 그리고 그 항공 루트라 하기에 그냥 열쇠 먹고 여는 거야. 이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예, 대식가도 한국 있었죠.
예, 거미님은 되게 강하죠. 왜 하필 저기로 가냐? 저기 아마 호박이 있을 거야, 아마 저기. 뭐야, 벌써 사십일 명이라고요? 와우. 이거 처음 켰을 때 한 세 명밖에 안 들어오셨거든요. 예, 히바나님이라는 게. 딴 분 한 명 계셨는데, 저 벌레, 요거야? 아, 요거는 이제 혹충이라고, 그, 별, 별명으로는 이제 저희가 지렁이라고 부르죠. 요 지렁이는 이제 지금 제가 장화 끼고 있어서 그런데, 요 장화가 아닐 때는 요래 지렁이 근처로 다가가면 요래 체력이 달아요. 이십 달죠? 이라고 이제 짤짤이가 들어가서 체력이 좀 부족하게 되죠. 근데 이 장화를 끼면 요거에 면역이 돼요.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파괴자는 이제 사십 달죠. 이 장화는 이제 그 서랍 안에 있는 거미도 면역이 돼요. 이제 거미는 이십의 피해를 주고요. 그 다음에 저 가면벌레는 이 점 오의 피해를 준대요. 저는 이에서 삼십 다는 줄 알았는데 이 점 오 피해더라고요. <laughs> 그래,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알려줘야죠. 어, 근데 왜 이리 평화롭냐, 영집이? 어떤 배자가 제일 어렵냐고요? 대충 그 코니가 제일 어려요. 거미랑 이은날. 아, 그것도 되게 좀 기괴해 보이던데. 지금 할 게임이 많아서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어떤 분이 저, 그 천리안의 배자 얼굴이 홈런볼 같이 생겼다 하더라고요. 어, 근데 자세히 보니까 홈런볼 같이 생기긴 했어요. 어, 이거 열쇠 왜 이리 잘 뜨냐, 이거? 이거 설마 또 영집의 무한리필집? 어, 영집 달배집이라고 여기 근처에 이제 열쇠 무한리필 해주는 그런 데가 있어요. 가끔 심심하면 거기 가거든요. 근데 진짜 색깔만 좀 바꾸면 그 홈런볼, 홈런볼 같이 생겼네. 예, 거미하고 호박은 진리죠.
예, 천리안 약간 버섯같이 생기기도 했고. 난 처음에 좀 버섯같이 생기긴 했더라. 근데 방금 호박 소리가 들렸는데 없나 보네. 난 저쪽으로 가라고 폭죽 던져놨는데 안 오네. 좀 멀리 있나 보네. 아니면 내가 멀리 가가지고 약간 감지 능력이 사라졌거나. 아이템 확률 보통이 이제 도전자 기준이거든. 근데 되게 잘 뜨네, 열쇠가. 예, 가능하죠. 그건 아마 매미, 매미나 십 년 성역에서도 될 거예요. 달배 열 마리 정도면. 삼십 마리면 그거 못하고, 왜냐면 삼십 마리 시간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한 사십 분 지나야지 깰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호박이 이거 왜 안 보이냐, 이거? 이 저번에 십 년 꼴 나는 거 아니냐? 뭐 삼십 마리 넣어놨는데 삼십 마리 같지가 않아, 이거. 예, 안녕하세요. 자, 요거 올리고. 아, 더 하우스 그거. 진짜 추억의 게임인데. 옛날에 내 친구랑 같이 집에서 우오 막 하면서 놀라면서 막 했었던 그런 게임인데. 아, 맞다. 몬스트럼도 있었지. 어, 몬스트럼도 해야 되네. 언더테일 투 다음은 몬스트럼, 반교. 반교? 아, 그거 무료예요? 무료면 좀 해봐야죠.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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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요, 요, 요 앞에서 오고 있네. 레버 내리는 소리는 배자가 못 들어요. 화이트데이 암네시아. 그런 건 좀 고려해봐야죠. 불 끄고. 아직 저기 코너 돌고 있는데. 아, 미국이 추수감사절이라고. 아, 예, 안녕하세요. 저쪽에 던져두면 쩔로 가겠지. 아니, 근데 왜 이리 조금 조금씩 나오냐? 무슨 짤짤이들 넣는 것도 아니고. 어, 나침반. 나 순간 나침반 먹은 줄 알고 그냥 갔어. 어, 저기 있네, 저기.
예, 무녀 삼십 마리 영집에선 좀 빠르게 깰 수 있는데 저번에 매미할 때 한 삼십 분 걸렸어요. 왜냐면 그 카메라를 잘못 써가지고, 아니 딱 추격이 떴는데 카메라를 이상한 데다 썼어. 그래가지고 좀 도망다니느라고 그 공짜 보급 구간 들어가서 거울 썼거든요. 근데 그 왔던 곳이야 다행인데 더 멀리 갔으면 큰일 날 뻔했죠. 나침반도 없었는데. 예, 안녕하세요. 그래. 이거는 약간 유튜브에 올리기에 좀 그렇다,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래 조용한 거를 좀 올리기엔 좀 그렇죠. 좀 스릴이 있어야 사람들이 또 관심을 가지거든. 출구 바로 정면. 여기 근처에 벌레 없네. 여기 바로 정면에 있는데 이것도 내리자. 야, 얘, 얘 여기서 뭐하냐, 여기? 얘, 얘 여기서 뭐해, 이거? 어? 설마 요 위쪽, 위쪽이야? 근데 이게 왜 이러는지 약간 이유를 들어볼게요. 왜 이러냐면 요 위쪽으로 가야 되는데 요 위쪽으로 가면 그 수로문이 막혀 있어. 그 수로문을 열고 딱 들어가서 계단 올라가면 저쪽에 문이 있을 거예요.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 수로문이 막혀 있다. 설마 이런 거야? 이것도 씨, 진짜 출구 가둘이네 이거. 호박이 어디냐? 아, 저 있네 저기. 에, 좀 빠이자 이거. 일단 쩔로 갈 방법을 찾아야 돼. 일단 한 명 제치고 여기 도콘이 있을 거야. 조심해서 요 위쪽으로 빠지자. 근데 제가 무서워할 때는 있죠. 그 네 배속 할 때랑 네 배속 할 때 약간 손 떨리거든요. 그거랑 그다음에 놀랄 때 약간 긴장될 때 손 떨고 막 그러거든요.
내가 가야 되는 곳은 저기서 올라가서 위로 던지고 무서워서 웃는 거예요. 예, 그럴, 그런 건 좀 안 될 수도 있어요. 에, 잠깐만, 요쪽에 던지면 웃자냐, 이거. 저쪽인데, 어, 이거 한번 뺑뺑이 돌고 가자. 호박이 저기 있고, 쪽에 북죽 던지고 따돌리고 갑시다. 제가 그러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아무리 무서워도 그렇지, 현실도 아니고 게임인데. 현실이라면 몰라도. 야, 잠깐만, 도코니가 요 밑에서 막 이동하고 있는데? 오, 갑자기 왜 그래? 야, 얘 뭔데, 이거? 오, 호박이. 어, 이거는 구슬 던져, 이거. 좀 자신이 없다, 야. 그냥 열고 나가도 되는데, 좀 무서워가지고. 야, 아, 커스텀 영집이에요. 약간 화면에 노이즈가 있다. 야, 씨, 맞잖아, 이거, 씨. 여기 가두리 양식 돼 있네, 이 녀석. 어. 야, 이 가두리 양식 돼 있네, 이거. 맵이 왜 또 이랬더냐, 이거, 씨. 무슨 이 단 가두리야. 어, 근데 폭죽을 던졌는데 왜 그쪽으로 안 가고 나, 나를 바라보고 있냐. 지금 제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지금. 이걸 딱 열면 그 다리가 나오겠지. 내 이럴 줄 알았다, 이거, 씨. 뭔가 여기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되게 의심스러웠어요. 여기에서 이러고 있는 경우 거의 없거든. 이게 가두리가 아니면 방울이 이래 바보가 돼 있지 않아요. 심지어 여기 수정구슬 또 있네, 이거.
아, 끝났다. 예, 힐링 제대로 했죠. 아, 끝.